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여러분들 집에 있는 이 방문을 좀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경첩이 처지면서 문이 문틀하고 닿으면서 소리가 난다거나 문이 닫는 게 좀 빡빡해진다거나 이런 경우들 아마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. 보통 이런 문제를 해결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경첩을 망치로 이제 문 바깥쪽으로 탁탁 쳐갖고 문 전체를 이렇게 똑바로 세워주는 그런 방식을 하는데, 뭐 할 때 보통 이런 식으로 경첩 기스나지 말라고 천 같은 거 씌워놓고 옆에서 탕탕 쳐주는 방식으로 해서 경첩을 똑바로 세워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이 방법을 사용을 해보면 생각보다 경첩의 위치를 조절해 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처진 방문이나 아니면 경첩의 위치를 조금 더 쉽게 조절해 줄 수 있는 경첩 렌치 혹은 힌지 렌치라고 부르는 제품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모양은 단순하게 생겼습니다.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망치 자루처럼 생긴 자루의 끝에 원통형의 뭔가가 달려 있는데, 이 달려있는 원통의 한쪽 면이 이렇게 뽕 뚫려 있는 형태로 모양이 잡혀 있습니다. 자, 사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. 이 원통처럼 생긴 이 부분에 경첩의 이 기둥 있죠? 기둥을 통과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뻥 뚫린 부분으로 경첩의 날개가 쏙 끼워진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다 이렇게 쏙 끼워주시면 돼요. 자, 이게 그냥 끼우면 잘 끼워지기는 하는데 여러분들 꼭 유념을 하셔야 되는 게 뚫린 부분이 틈이 0.5cm, 그러니까 5mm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거보다 더 두꺼운 경첩 날개를 갖고 있는 그런 경첩이라면은 이 도구 갖고는 조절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경첩을 끼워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문이 움직이면 하는 방향으로 힘을 줘서 이 망치자루 같은 거를 힘을 줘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이 문 같은 경우에는 문이 지금 상단부가 저쪽으로 쳐져 있거든요. 자, 이럴 때는 힘을 왼쪽으로 줘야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꾹 당겨주시면은 경첩의 모양이 살짝 변형되면서 문의 위치가 조절이 되게 됩니다. 작업을 하기 전에 일단 이 문 상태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문이 살짝 쳐져 있어서 문을 열었다 닫으면은 이쪽 부분이 문틀이랑 문이 닿으면서 덜컹덜컹 하는 소리가 좀 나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이 지금 닿아서 탁탁탁 소리가 나죠. 닫는 것도 빡빡한 느낌이 들고 하는 이런 상태인데, 눈으로 보기에도 위쪽은 이 부분의 틈이 거의 안 나게 거의 딱 붙어 있는 상태고, 아래쪽을 보시면은 문틈이 좀 더 벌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전체적으로 문이 이렇게 기울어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자, 이제 좀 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렌치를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이 부분 홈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이 렌치를 왼쪽 방향으로 꾹 눌러서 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원래 문이랑 이 문틀 부분이랑 이 부분이 거의 완전히 붙어서 문 닫을 때마다 이제 닿아갖고 뻑뻑했는데, 지금 보시면은 아까 전에 딱 붙어있던 부분이 공간이 잘 살아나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. 자, 이제 문을 닫을 때도 걸리는 부분 없이 잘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 처진 방문, 경첩 이런 부분들을 쉽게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공구 경첩 렌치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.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방문이 처져서 문틀에 걸리거나 뭐 열고 닫는 게 잘 안 되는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이 경첩 렌치라는 공구로 한번 직접 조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